중고차를 사기 위한 탁월한 선택. 안녕하십니까? 탁월한 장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차량은요, 바로 이십 대 분들 그리고 어, 젊은 분들, 남성분들을 타겟팅으로 한 그런 차량입니다. 바로 티볼리 에어 차량인데요. 티볼리 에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을 넓혀서 어, 티볼리의 long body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티볼리 지금부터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지 모빌리티 쌍용 차량 티볼리 에어 디젤입니다. 이륜이고요. LX 등급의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를 어, 넣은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키로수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보다 조금 많아요. 어, 연간 한 이만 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인데요. 어, 총 주행거리가 십일만 사천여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성능 점검지상 무사고 차량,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화이트 컬러를 지닌 차량이고요. 내장 색상 역시 블랙 모노 인테리어라고 를 지닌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차량 그러면 전면부 옵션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천십육 년 이월에 티볼리 에어가 처음 출시됐는데요. 이천십구 년형 차량부터 추가되는 옵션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육 스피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이게 기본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따 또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경소화로 저속 주행 장치가, 그런 편의 장치까지 추가가 됐다는 점 확인, 어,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 램프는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안개등 적용된 차량이고요. 요 가운데 그릴 부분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잘 마감 처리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 부분도 요 약간 카본이라고 해야 되나요? 카본 재질 디자인으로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장 상태 살펴보면은요, 유리에는 아주 보이진 않지만, 어, 스톤 칩들이 좀 몇 군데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자세히 봐야지 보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스톤 칩이 있습니다. 본넷 상태는요, 어, 아주 작게 여기 한 군데, 여기도 있네요. 여기 두 군데, 어, 총 두 군데의 스톤 칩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범퍼 부분도 어, 이렇게 붓칠하는 적이 한 두 군데 정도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측면부로 넘어가셔서 측면부 옵션도 살펴보시겠습니다. 측면부로 오셨고요. 일단 타이어 tread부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여기, 어, 휠 상태 보시면요, 요 하단 부분에 약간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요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프론트 휀다 도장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설치되어 있고 미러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도어도 한번 볼게요. 도어도 어, 큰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문콕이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하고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도어도 뭐 생활 스크래치나 문콕 없이 깨끗한 모습, 그리고 리어 휀더도 역시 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한번 볼게요. 뒷타이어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휠도 큰 스크래치는 없는데 여기 살짝 긁히는 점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트렁크로 가셔서 후면부 모습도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후면부로 넘어오셨고요. 티볼리 어, 에어 같은 경우에 약, 아, 저기 그 티볼리 기존 모델을 살펴보면 약간 동글동글하고 예쁜 모습, 그래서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을 가졌는데 이 티볼리 에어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캠핑에 적합하게 남성분들도 유혹을 할 만한 디자인으로 변경이 돼서 나왔어요. 뒤에가 약간 이렇게 널찍한 모습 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 이렇게 엘이디 combination 램프 또한 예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엘이디 보조 제동등 상단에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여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도장 상태 보시면요, 크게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트렁크 내부 공간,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긴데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라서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이제 트렁크는 오픈이 되고요. 안에 내부 공간을 보시면요, 기존 티볼리보다 조금 더 길어진 모습, 아예 차박용으로 만들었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조금 공간이 넓어지고요. 이 열도 역시 이 열 시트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이 열 시트까지 폴딩이 되면 최대로 밀었을 때 한 백팔십 센티미터 남성분들, 키를 가진 남성분들도 충분히 누울 수 있을 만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차량 트렁크를 보면서 놀랬던 부분, 저기 십이 볼트 인버터 보이시죠? 근데 하단에 보시면 끈이 있어요. 저 끈이 주전자나 이런 그런 뜨거운 부품들 그런 거를 넣었을 때 흔들리거나 빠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그걸 설계하신 분이 아마 캠핑을 자주 다녀셨던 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배려가 돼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고리같이 생긴 부분이 있어요. 이 고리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걸어둘 수 있게, 쇼핑백이나 이런 부분을 걸어둘 수 있게 여기는 세 개, 그리고 저쪽은 두 개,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정말 차박에 특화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안에 매직 스페이스 공간 있겠죠. 그래서 요 안에도 이렇게 짐을 넣을 수 있는 매직 스페이스 공간까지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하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이 열 내부로 가셔서 내부엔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살펴보시러 갈게요. 네, 일단 이 열 지금 시트부터 먼저 살펴보시면요, 이런 곳곳에 카본 느낌이 나는 그런 도어 캐치 부분에 이렇게 설계한 모습, 굉장히 세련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캐치 양쪽 모두 깔끔하고 양호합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고급 인조가죽 시트가 들어갔는데 지오닉 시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 어, 시트 부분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오닉 시트가 들어간 고급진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 이 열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그래서 이 열 시트는 사용감이 없다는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끈이 있거든요. 끈이 있어서 여기에다 뭘 꽂거나 그럴 때, 어, 사용하시기 편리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열 시트까지 확인하셨고요. 일 열로 넘어가셔서 일 열 옵션도 확인해 보실게요. 일 열로 넘어왔고요. 일단 시동부터 먼저 걸어야 되는데 해당 차량은 키로 돌려서 시동을 켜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차량 디젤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디젤 소음이 굉장히 크지 않게 느껴지거든요. 시동도 굉장히 잘 걸리고요. 실키로수도 확인을 해드릴게요. 어, 계기판에 나와 있는 실키로수는요, 십일만 사천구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스티어링 휠 왼쪽 도어 캐치 부분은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도어 캐치 보시면요. 어, 신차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 너무나 깨끗하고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접이식 미러가 적용된 차량, 윈도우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왼쪽 패널에 보시면요, 어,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저거 에코 모드, 겨울철에 사용할 수 있는 윈터 모드, 파워 모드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버튼, 그리고 십구 년형부터 적용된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버튼까지 적용돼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 상태 또한 크게 나무랄 거 없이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 왼쪽 버튼 먼저 보시면요, 음성인식 버튼과 그리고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블루투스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요, 크루즈 컨트롤을 기본 옵션으로 적용했다고 말씀드렸죠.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중앙부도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fascia 화면부터 먼저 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요, 어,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거를 연결해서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어, 후방 카메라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앞에 보시면요, 핸들 열선. 오늘 비가 와서 좀 추운데 핸들 열선이 굉장히 빵빵하게 <laughs> 따뜻하게 잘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타트 스티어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스타트 스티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에 따라서 스티어링 휠, 핸들을 조향 능력을 조절해주는 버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일 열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다이얼로 돌리셔야 돼요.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 단으로 돌리시면 이렇게 빨간 불이 들어오죠. 동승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동승석 또한 열선 시트 잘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가운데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요, 십이 볼트 인버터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이렇게 꽂을 수 있는 커넥터 같은 걸 꽂으시면 유에스비 또한 사용할 수 있도록 여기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 모습, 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키를 돌려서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키 하나 여기 꽂혀 있죠. 리모트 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총 키가 두 개 있다는 점 확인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 구 컵홀더 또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스티치, 이 문양들이 있어서 차를 더 고급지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연식 대비 그리고 주행거리 대비 굉장히 상태가 양호해요. 두 시트 다 거의 사용감이 없는 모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단부도 보시면요, 어, 대시보드 상태 또한 굉장히 양호하고요. 저희가 가져왔을 때부터 이 차량은요, 굉장히 깔끔해서 저희가 세차만 해도 될 정도의 상태를 유지한 차량이었습니다. 상단부에 블랙박스, 투채널 블랙박스 또한 들어가 있는 차량. 그럼 사용설명서 있는지도 한번 볼게요. 저 깊숙이, 여기 굉장히 깊숙해요. 그래서 저 안쪽에 설명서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일 열 옵션들 제가 다 설명드렸고요. 이제 나가셔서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티볼리 에어 차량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해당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첫 번째, 비흡연 차량입니다. 두 번째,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근데 전 차주분이 주기적으로 엔진오일을 가셨어요. 엔진오일도 가시고 오일 필터도 주기적으로 교체하셨기 때문에 엔진 미션 상태가 그만큼 짱짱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차키도 두 개 있다는 점, 그리고 가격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해당 차량 천만 원도 안 하는 가격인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구백팔십만 원으로 티볼리 에어 차주가 되실 분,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매입부터 판매까지 그리고 상담까지 모두 다 제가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탁월한 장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